날마다 행복한 묵상, 말씀 생각 나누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어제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8절 말씀을 통해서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니고데모를 통해서 예수님은 위로부터 나야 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하는 말씀을 어제 함께 나눴습니다. 세상 보기에는 참 무기력하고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 거기서 죽으신 예수님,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거듭나는 하늘로부터 나는 자들의 믿음이다 라는 것을 어제 함께 나눴습니다. 자, 생각 나누기 1번입니다. 나는 영적인 호기심이 있습니까? 영적인 호기심이 있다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영적 호기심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신비로우신 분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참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을 또 많은 세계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또 이해할 수 없는 많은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 너무 많죠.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호기심이 생기는 것이죠. 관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이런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관심, 그게 사실은 주일날 말씀을 듣고 예배당에 있을 때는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다, 하나님 믿어야 되겠다, 무엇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막상 예배당을 나가고 또 이렇게 바깥에 살다 보면 우리는 언제인지 모르게 그 하나님에 대한 관심, 하나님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고 그냥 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 세상이 눈에 보이는 그 물질주의에 너무 우리를 빠뜨려 버렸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뭔가 늘 바쁘죠. 우리는 과도하게 참 바쁘기 때문에 하나님을 생각할 틈도 없다 그럽니다. 무관심과 또 회의주의입니다. 무관심하죠. 그건 뭐 중요하나. 살기도 바쁜데 뭐 그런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 게으름과 타성입니다. 영적으로 게으르죠. 우리가 시간이 없다, 바쁘다 그러는데 핸드폰 하는 시간, 텔레비 보는 시간, SNS 하는 시간, 이런 시간들은 참 많은데 막상 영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한 시간들은 참으로 많지 않습니다. 그냥 사는 대로 말씀 없이, 기도 없이 그냥 사는 대로 그냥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그런 관심, 영적인 그런 호기심을 갖지 못하게 하는 원인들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 핸드폰을 다 가지고 정말 필요하지 않은 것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우리가 날마다 행복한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핸드폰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지천에 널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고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 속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려는 그런 노력들을 하지 않는다면, 그런 애씀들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없다. 그러면 우리는 점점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져 간다. 자, 2번입니다. 나의 삶의 목적지와 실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 거듭난 사람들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삶의 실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입니다. 그 목적지와 방향이 또 실제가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고 싶다. 그건 우리가 우리의 목적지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길을 가신, 먼저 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분명하고 확실한 길입니다. 위로부터 오셔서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분의 삶을 우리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천국으로 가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가장 실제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의 길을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길이 무엇인가? 어떻게 살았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 물으면서 질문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목적지로 삼는다는 것은 우리가 영원 속에서 지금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시간들 속에서 지금을 봅니다. 그래서 지금에 함몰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의 가치가 없느냐? 그렇지 않은 것이죠. 지금의 삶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실제이기에 우리는 여기서 어쩌든지 어떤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길을 가셨습니까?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또 희생, 낮아짐, 이렇게 그 길을 가셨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져야 된다 그러고 자기만을 사랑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베풀며 나누며 사랑하며 희생하며 낮아지며 사는 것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세상 보기에는 참 어리석어 보이고 참 무력해 보입니다. 쉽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예수의 길입니다. 그리고 영생의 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길을 가려고 결정하고 또 예수를 믿으며 살려고 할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힘을 주십니다. 용기를 주십니다. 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들을 만들어 주십니다. 내가 주님의 뜻대로 한번 살아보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며 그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속에 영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진정한 기쁨과 복된 삶이 있다. 쉽지 않은 길이지만, 좁은 길이지만, 고난의 길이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그 길을 가도록 도우십니다. 그분과 함께 이 영원한 길, 영생의 길, 참된 복된 걸음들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가 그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땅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우리 하루하루의 걸음들이 영혼을 향해 걸어가는 걸음들을 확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